오월 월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월운은 어, 절기로는 입하와 소만이 있는 절기죠. 그죠? 입하와 소만이라는 그 자체는 절기상으로 보면 아, 여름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보면 사회생활이 원활해진다, 원만해진다 이렇게 봐도 되고, 어, 그렇다는 말은 이, 그러니까 인묘진 이월, 삼월, 사월까지는 어찌 보면 이때까지 계획하고 방향을 잡는 시기라고 보면 지금 오월부터는 실질적으로 그것을 행동하고 실현하고 실천하는 계절이 시작되었다 이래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커지고 확장되고 실천되는 그런 기운이 지금 입하부터 소만 요 절기에 시작되죠. 그죠? 실제적으로 꽃의 몽우리가, 결실의 몽우리가 시작되는, 꽃이 피고 몽우리가 맺어져야 결실이, 가을에 결실이 맺어지는 거죠. 또 작은 그 어떤 의미에서는 소만부터는 삭수가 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찍 이 식물이, 이것이 물건이 어떤 것이 될지를 소만부터 그 삭수가 올라오는 걸 보면, 아, 이것이 될 삭수인지 될 건지 안 될 건지, 그러니까 올해 어떤 일이 어느 정도 성과를 이룰 건지 못 이룰 건지가 어찌 보면 지금 오월의 어떤 절기 속에서 결정이 된다 이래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떤 방향성에서 사람들이 자기가 하고자 하는 방향을 잘 잡고 그것을 실천해 나가느냐 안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계절이죠. 현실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실전적인 어떤 부분이 필요한 시기가 지금 오월의 어떤 행동으로 보면 됩니다. 그게 간지로는 기사인데, 기사라는 것은 사라는 것 자체는 화기운이 시작되면서 꽃 몽우리가 그 꽃이 피면 그 꽃 속에서 씨앗이, 열매의 씨앗이 만들어지는 거죠. 꽃이 피고 그 꽃에서 몽우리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걸로 인해서 결국은 결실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기사라는 것 자체는, 기라는 것은 확장되고 더 펼쳐지는 것을 이제 수렴해서 저장하기 위한 준비 작업이 시작되는 게 기고, 그거는 이제 정신적인 부분이고, 실제로 살아가는 것은 어쨌든 확장되고 확산되고 어떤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기운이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시기가 오월의 어떤 기운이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하고 소만절기가 왔다는 것은 실제로 이제 자기 그 인생에서도 그렇지만 계절적으로도 더 이상 이제 밤이 되어도 춥지 않는 계절이 소만 시절입니다. 그래서 소만이 왔다는 것은 더 이상 이제 밤이 되어도 춥지 않다 이래 보시면 되고, 띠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 닭띠는 기본적으로 사람들과 어떻게 좀 다투고 언쟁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대립하거나 이럴 가능성이 많은 운입니다. 그래서 말과 행동을 좀 조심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크게 발전, 크게 이렇게 그 하지 않아도 될 일을 뭔가 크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소지도 있거든요. 그 말 한번 잘 끝내, 끝냄으로써 그것이 해소되기도 하고 말 한번 잘못 끝내서 그 일이 커지기도 하겠죠. 그죠? 그런 부분에서 말을 좀 특히 필요, 어, 필요 없는 말들을 과장되게 행동하거나 이런 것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사람으로 인해서 사실은 피해도 올 수 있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자기가 덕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자기가 행동이라든지 어떤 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특히 조심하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또 음식과 관련해서도 어, 어찌 보면 좀 조심해야 되는 시기로 보여집니다. 잘못하면 음식으로 인해서 자기가 질병을 얻을 수도 있는 그런 운이기도 합니다. 어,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 자기가 그 실제로 그 사업 내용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정, 정리하고 체크해 보지 않으면 오히려 그런 문제로 인해서 구멍이 생겨서 어려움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자기가 점검해 봐야 될 일이 있다면 사람들도 관계, 직업, 직장 사람들, 사람들과도 그렇고 업무적인 어떤 부분들도 그렇고 미리 좀 챙겨볼 필요는 있습니다. 돈의 흐름은 어, 그냥 큰 것은 아니어도 그냥 기본 돌아가는 정도는 크게 돌아는 갈 것 같습니다. 너무 뭐 크게 기대하는 정도는 아니고 운영 정도는 돌아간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소망하고 희망하는 것들은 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성사되고 이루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근데 자기가 처음 생각했던 것하고는 조금 달라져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어, 어느 정도는 충분히 얻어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취직, 취직은 어, 당장은 이루어지지 않지만 시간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시간이 좀 가면 그래도 어떤 방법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연애사, 연애사는 그래도 대체로 뭐, 어, 성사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원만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기존 사람들과 관계도 대체로 원만할 수 있는 그런 운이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부동산 매매, 부동산 매매는 말만 많이 나오고 시끄럽고 이렇게 하면서 성사가 잘 되기에 좀 어려워 보입니다. 구설이 생기면서 뭔가 소문은 있는데 실제로 성사되기는 좀 어려운 운이다 이래 보셔도 됐습니다. 이사, 이사는 만약에 가족 구성원들이 다 같이 괜찮다 하면 가셔도 좋고 그게 아니라면 가능하면 어, 참고 버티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건강운, 건강운은 음식 관련해서 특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이별로 보면 계유생, 구십삼 년생 계유생은 어, 자기가 신중하지 않게 행동하면 손해보거나 실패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특히 주의 깊게 어떤 행동 하나하나를 조심조심 하시기 바랍니다. 팔십일 년생 신유생, 팔십일 년생 신유생은 어찌 보면 주변의 상황이라든지 여건을 좀 꾸미고 예쁘게 하는 어떤 그런 운입니다. 곧 그 화려한 계절이 시작되니까 자기 주변의 어떤 환경을 좀 개선하고 꾸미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육십구 년생 기유생, 육십구 년생 기유생은 어찌 보면 자기 하고 있던 대로 통상대로 일상적인 어떤, 어, 다른 쳇바퀴 돌듯이 그냥 막 돌아가는 어떤 그런 정도의 운입니다. 그냥 일상이 어찌 보면 권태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 남녀 문제는 조금 자극이 필요해 보이죠. 오십칠 년생 정유생, 오십칠 년생 정유생은 어, 실제로 경제적인 부분이든지 자기가 이때까지 노력한 것에 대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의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있고 실제로 자기가 했던 것들에 대해서 인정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이기도 합니다. 사십오 년생 을유생, 사십오 년생 을유생은, 어, 뭔가 옛날에 했던 것에 대해서 자기가 회상하고 돌아보는 그런 어떤 운이기도 합니다. 추억을 기억하면서 또 조금 좋은 시간을 보낼 수도 있는 어떤 그런 운입니다.